안녕하세요, 모잉노이입니다. 이번에 지오디가 같이 걸을까라는 산티아고 순례길 걷는 예능 찍었잖아요. 거기서 윤계상님께서 <laughs> 빨간색 젤리를 계속 물고 있어가지고 친구가 보더니 야, 저거 하리보다. 빨리 하리보를 사서 나에게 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근데 맞아? 저는 약간 사실 반신반의 했거든요. 친구가 <laughs> 정말 확실한 사진을 보내줬어요. 하리보 곰돌이가 그려져 있는 요 알고 봉지가 나오는 티셔츠 보내주더라고요. 이게 맞다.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친구한테 세 개를 사서 보냈는데 저도 이제 당연히 맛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선 하리보 발라스틱스 딸기 맛이라는 젤리예요. 짜잔. 그 이게 온라인에서 사진으로만 봤을 때보다 생각보다 커요. 일단 그 점은 인지하시고, 제 얼굴이 절대 작지 않거든요. 진짜 되게 커요. 그래서 무게도 좀 나가요. 이백 그램. 이게 하나를 뜯으면 하나를 먹는 게 좀 오래 걸릴 것 같더라고요. 크니까. 자, 이 길이 일단 제가 아까도 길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제 손, 제 손 진짜 크거든요. 제 손 여자 손치고 되게 큰 손이에요. 제 손보다 길고 지금 여기 손목까지 오고 제 팔, 팔, 팔 길이면 그렇게 큽니다. 두께도 좀 두꺼워요. 거의 제 손가락의 절반 정도로 가리는데, 근데 지금 냄새가 엄청 좋아요. 딸기 향이 음, 약간 딸기 우유 향 같은 게 나요. 이렇게 안에가 하얀색이거든요. 안에 이렇게 조주를 보여드릴까요? 아, 좀 이렇게 하니까 징그러운데? 몇 개 들어있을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세 개! 열세 개 들어있어요. 근데 계산이가 맨날 이렇게 먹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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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서 음, 음, 음. 어, 되게 특이하면서 맛있다. 이게 제가 왜 특이하다고 하냐면 식감이 특이해요. 겉에 있는 이 분홍 색깔 얘가 하리보 저희가 생각하는 그 곰돌이 젤리처럼 뜯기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쏙, 쏙, 쏙 안에는 약간 마시멜로 같은데? 사실 냄새가 맡았을 때 저는 너무 달까봐 좀 걱정했거든요. 엄청 달진 않아요. 약간의 그 불량식품 맛도 있긴 있어요. 근데 하리보는 그런 재료 안 쓰는 거 아시죠? 하리보.
사실 제가 왜 굳이 얘를 추천하는 영상을 찍냐면 하리보라고 다 맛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개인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에 독일에 왔을 때 특이한 거 좋아해서 스머프가 있는 거예요. 사가지고, 근데 그래 다행히 많이 사지도 않았어요. 한 봉지 딱 사가지고 회사 그때 출장 가 왔을 때였는데 그때는 일할 때라서 딱 먹었는데 이게 뭐지? 맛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맛이 없었거든요. 근데 또 검색해보면 사람들이 맛있다고 그러고 예쁘다고 사는 거예요. 제가 이게 맛있다고 하지만 이게 맛이 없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개인 취향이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나랑 입맛이 비슷한 사람들 있잖아요. 약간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그러면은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는 이게 공통 분모가 형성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은 제가 맛있다고 하는 거는 먹어봐도 조금 안전한 거죠. 다른 거보다. 왜냐면 진짜 하리보가 종류가 정말 정말 많아요. 진짜 진짜 많은데 그걸 다 먹어보는 게 솔직히 여행하는 입장에선 당연히 힘들고 사는 입장에서도 정말 젤리의 슈퍼매니아가 아니면 좀 힘들어요. 제가 하리보에서 진짜 진짜 좋아하는 젤리는 딱 하나 있어요. 그건 진짜 맛있어가지고 한 번 계속 중독돼서 계속 먹었었는데 이게 제가 턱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젤리는 조금 이렇게 힘들더라고요. 계속 먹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초코를 더 많이 먹는데 어 근데 이제 윤계상이 <laughs> 먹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지. <laughs> 진짜 괜찮아요. 여행 가셔서 보이시면은 사시고.